안녕하세요. 가죽공예하는 퀸진입니다. 오늘은 가방에 튀어나와 있는 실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가방을 오래 쓰다가 보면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나 아니면 가방 부분에 올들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런 올을 보시면 이렇게 쪽가위로 자르시거든요. 가위로. 근데 가방에 쓰는 실들은 이렇게 잘라 놓으면 또 풀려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라이터로 얘를 실을 지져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라이터를 딱 켜시고요. 여기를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해 주시면 제일 좋아요. 여자들 가방 보면 오래 쓰면 이게 많이 튀어나와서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라이터로 이렇게 지져주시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쪽가위로 가위로 자르면 또 올이 풀리니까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라이터를 너무 갖다 대면은 가죽이 상할 수 있으니까요. 실만 이렇게 태워주시면은 좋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가방에 쓰는 실들은 폴리에스테르 계열의 합성 섬유가 많기 때문에요. 얘들은 실 끝이 이렇게 돼 있어서 얘를 이렇게 잘라버리면 올이 또 풀려요. 이렇게 풀려버려요. 그래서 라이터로 얘들은 이렇게 지져서 해주면 이렇게 끝이 이런 식으로 똥처럼 생겨가지고 실끝 똥처럼 생겨서 딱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가방이나 지갑에 있는 실들은 이런 식으로 끝을 태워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도 한번 다시 해볼까요? 여기도 보면은 오래 쓰다 보면 손잡이에 있는 실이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라이터로 이런 식으로 켜서 끝을 이렇게 마감해주면은 깔끔하게 된답니다.